어, 너 나한테 왜 이렇게 좋은 일을 해주는 거야? 세 개? 안 돼!
통처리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나와. 아니, 거의 이 정도면 투시 능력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것만 피해가.
똥촉이야, 똥촉.
무슨 밖에 안 나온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너무 좋다.
있다고?
이거 있어.
아하.
이거는 내가 이렇게 다 모으진 않거든?
이거 핫했잖아요.
근데 어.
맞아. 이것도 내가 요거가 있고. 또 없나요? 아, 야, 자석도 있고.
아, 이것도 했고. 아, 이거 해야겠다. 근데 이거를 되게 하고 싶었어. 근데 없어진 지 꽤 오래됐거든? 이거?
오! 메인 나왔네.
메인 아트긴 하다.
전혀 기뻐하지 않아.
아, 왜냐면 나 이거, 이거 하고 싶어.
어, 원하는 게 아니야.
이거나 이거.
음.
아, 아.
반응 봐.
자, 다시. 다시. 어, 대신 이렇게 부숴주시고. 아, 중복은 아니야.
나왔어?
중복이야?
중복이야.
이 언니 불쌍하네. 내가 뽑아줄게요.
아니, 어? 뭘?
내가 뽑아서 구현해. 내가 해줄게.
왜?
불쌍하잖아. 두 개 나왔잖아.
왜? 또, 또 한 번.
아, 아, 이 언니 무서워?
무슨 내용이야?
그러니까 나는 내가 뽑아서 바꿔주려 하는데 이 언니 꼭 뽑을 거래.
어? 아, 그래? 아, 괜히 나 때문에 왜 그래.
그럼 이거 괜찮고?
아유, 그냥. 아, 어? 색깔이 다르다.
다르다.
이게 뭐야?
아, 얘다.
아, 그렇구나. 이거, 이거.
떴네.
아,
이게 자, 과연 중복, 중복 아니다. 아니다. 중복 아니다.
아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얘 나왔다. 중복 하나 바꿔줄게.
그래? 어, 너 나한테 왜 이렇게 좋은 일을 해주는 거야?
바꿔줄게.
왜 이러는 거야?
언니 좋아하니까.
그래? 다음 거? 음, 한 번만 더. 오!
뭐야, 뭐야?
이거 나왔어, 드디어. 드디어.
몇 번째 만에 나온 거야?
네, 다섯 번째 만에.
내가 뽑아서 그런 거야.
아, 고맙다, 야. 이거 한 거지?
응.
어.
얘 나왔다, 얘.
뭐야? 오, 야, 이거 너무 귀엽다. 나 실바니안 이거 다른 시리즈 있거든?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다.
봉지가 대박이야.
봉지가 너무 좋아.
귀엽지?
헤헤헤헤.
너 차례.
마지막까지 완벽했다.
너무 완벽했다. 이거 해야겠어, 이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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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
어, 치이카와 리멘트 본 적이 없어. 다른 게 보통 많아.
맞아.
어, 그리고 심지어 먹는 거야. 나 먹는 거. 아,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파르페 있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있는 거.
나한테 보너스를 줘야 되지 않을까, 이번 달? 두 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언니 다시 안 올 거잖아요.
세 개? 안 돼!
통털이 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두 개만 해.
두 개 정도?
응.
두 개랑 요거랑?
응.
그리고 없는 걸로.
응.
알겠어.
얼마인지 알아요?
우와, 정말로 물이 나온대. 학교 수도꼭지.
이런 시리즈 있어. 정말 사용할 수 있는 그 시리즈가 있어.
아, 우와, 학교 우와, 이러시네? 아니, 이거.
없나? 이거 너무 귀여운데? 설마. 이건 진짜 귀엽다.
그치, 귀엽지? 이것도 가려잡기는 괜찮고 나는 오히려 이렇게 노랑 핑크가 좀 별로.
아, 별로야?
더.
조금 징그러워.
그래? 아, 배. 때문에?
어, 스누피.
귀엽다.
어, 귀엽다. 얘 귀엽다.
여기.
프리링 굿즈가 없어, 아직.
아, 맞아.
그래서 일본에 가야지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맞아, 맞아. 이건 어때? 약간 눈.
이게 뭐야? 누르면은 땅 나오는 거 아니야? 땅.
아, 배드.
표지판 같이. 어.
Good. 아.
키 실수할 때 딱 누르면은 땅.
여기서 다 뽑은 거야. 근데 이걸 못 뽑았거든?
네 개 다 있다고.
어, 다 있다고.
아니, 중복이 있어.
심지어 중복이 하나 나왔었는데 그때 같이 온 친구가 바꿔줬어.
아. 응. 아, 그 얘만 이제 있으면 돼?
어.
중복이 나와도 괜찮아?
아, 하나 나와도 괜찮은데 얘는 무조건 나와.
아!
아, 이거는 내가 있는데.
나는 실물을 봐보고 싶다.
짠.
어, 되게 귀엽다.
귀엽지? 너무 맛있게 생겼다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그래.
어?
아? 뭐야? 어? 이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네?
어, 아니었어.
헐, 미쳤다. 이거는 진짜, 어, 되게 예쁘다. 아, 근데 진짜 이게 이쁘네.
짜잔.
디테일이 너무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비닐 살짝 깎아.
응.
세트지? 이걸 보시라게.
아, 귀엽다.
이야, 이거 봐.
드디어 풀세트.
드디어. 아이, 너무 귀여워.
예쁘다.
아, 그래, 이거. 아, 이거니.
진짜 귀여워. 이건 진짜 후회가 없을.
어디서 봤거든?
응.
근데 이렇게 귀여운 건지 몰랐어.
근데 진짜 귀여워.
그냥 이게 너 평면에 보이니까, 아, 뭐지? 약간 이랬는데.
그리고 이게 좀 커.
너무 귀엽다, 진짜. 어, 말랑말랑해.
얘네가 되게 많다. 이거 캔엘리펀트. 다 캔 엘리펀트에서 나온 건데.
아하.
어?
빙수. 헐, 이거.
아, 이게 제일 예쁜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어, 나 내가 먹고 싶다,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쟁반이 이렇게 생겼어.
응. 대박.
근데 심지어 메인이 아닌데.
그러게. 근데 이게 나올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가볍고.
거의 손 저울 되셨네.
아, 얘. 얘로 한번 해볼까 봐. 얘가 만약에 안 나오면 얘를 사면 안 되고 얘를 사보든가 얘를 사봐야 되겠다.
그래. 어. 아니, 거의 이 정도면 투시 능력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미묘하거든?
어.
아, 뭔데 몰라. 근데 이거 하나 살게.
알겠어.
어, 되네. 그냥.
오케이.
제발.
제발.
하나, 둘, 아, 아. 근데 이게 제일 마음에 안 들었는데. <laughs> 아, 진짜 귀엽긴 한데 내 취향이 아니야.
원본은 얘가 제일 별로야.
그러네. 얘가 싱크로가 높긴 하네.
응.
한교동. 얼굴 나오고 싶다고?
어, 일단 이거. 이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거.
그래?
문질러야.
과연.
과연.
어?
뭐야?
아.
우와!
아이.
내가 제일 안 갖고 싶었던 거 나왔어.
아, 근데 이게 커가지고 귀엽긴 한데.
아, 색깔이 아쉽다.
그래? 뭔가 왜 귀여운 거 같지?
귀여워?
응.
그래?
응.
이런 씨가 여기다가.
<laughs>
음.
확률이 십분의 일인 거 말이 돼?
야, 너무한다.
아니, 솔직히 얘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게 그 마법사 그 시험 본 애들이거든.
아, 너무한다. 아, 프리미엄 솔직히 한 세 개 정도 있어야지. 아. 아, 뭐.
그러니까 한 번 나오고 만 애들이야.
아.
나와봤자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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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에 아니면 스타루피 정도? 진짜 귀엽게 나오기는 했다. 근데 얘 나와봐 이렇게 댕캔.
No. No.
일본 가서 해야지, 일본 가서.
아,
되게 크다.
와, 퀄리티 되게 좋은데? 오. 아동. 아, 대박. 아동. 아. 와, 이건 뭐야? 진짜. 아, 여름의 맛이 나네. 예. 왜 좋게 느껴지지? 아, 약간 스며드네.
약사연전말이 굿즈가 별로 없단 말이야.
어.
보면, 보면 알다시피 얘가 그렇게 예쁘게 막 입고 나오는 게 아니야.
아, 그렇구만.
얘가 이제 남주인데 아름다운 남주님이셔.
아.
진솔하고. 근데 얘가 더 이쁘잖아. 아무튼 그런데 진짜 재밌어.
아.
약사적인 지식을 활용해서 약간 추리를 벌이는 그거거든?
아, 오.
아, 진짜 재밌어. 얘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굿즈가 되게 없었어.
어.
근데 이제 애니메이션이 나오니까 <laughs> 애니메이션이 나오니까 이제 인제야 막 나오는 것 같은데, 봐봐, 얘가 그렇게 막 이쁘게 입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굿즈가 잘 팔리지 않는 걸 수도 있어.
굿즈가 없을 것 같아. <laughs> 아하. 아, 뭐야, 이것도 귀엽다. 아, 그러네. <laughs>
그치? 뭐가 많나. 얘가 등장인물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다 둘 중에 하나네.
어, 어, 둘 중에 하나야.
이건 뭘까? 어, 카드? 이거랑 하나 해보고, 아, 내 약사용 선물 굿즈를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어? 어, 진짜.
일단 세 장.
어, 세 장이야.
대박. 세 장스럽네?
어제.
하나, 둘, 셋. 어? 귀여워.
나 화내는 거지?
어, 화나는 마음, 어, 귀엽죠? 것들 있고. 하나, 둘, 셋. 어?
어, 대박.
아, 잠깐만. 킹받아. 아니, 되게 초반에 진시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장면인데 조금 킹받더라고, 나는.
어. 아, 어, 근데 좀 오래 보니까 좀, 어, 조금 킹 받다.
너무 아련하잖아, 이 입술이. 어. 하나, 둘, 셋. 오!
오!
오, 괜찮다.
오, 아.
이렇게, 이렇게 세트야. 미인계를 썼는데 시큰둥.
아.
그게 바로 마마마오. 다행히 있다, 다행이다. 아. 딱 맞지?
아, 진짜. 센스 있게 비슷한 걸 주신 것 같아.
어.
원래 랜덤인데.
맞아, 맞아, 맞아. 것 같아. 얘도 이뻐.
예쁘다. 어, 귀엽다, 얘.
응.
포스터를 못 쓸 것 같은데, 귀여워서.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써? 아.
어, 진짜 가차로 뽑았다고 약간 그런 실물.
어, 예쁘다.
들어오자마자 아주 블링블링하네.
그러네.
어.
뒤에 있고 얘가 미미크 왕배지.
진짜 왕이다. 우와.
나 이거.
진짜로?
아, 할아버지.
아, 진짜?
아니면은 얘.
아이,
이게 귀엽고 뭔가 특이해.
아니, 어떤 무드를 좋아하는지 알겠어.
어, 꼬리가 달려서 귀엽고.
꼬리가 귀여워? 수염 있잖아.
수염과 꼬리가 귀엽잖아. 그리고 얘는 쪽쪽이를 물고 있잖아.
아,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바라면서 하나를 뽑아봤는데 얼마인지 모르겠다.
시작됐다.
이거다. 제발 할아버지 아니면은 강아지 정도.
어?
와.
왜?
근데 진짜 제일 귀여운 거 나왔다.
되게 귀여워, 되게 귀여워. 와, 너무 귀여워. 야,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잘 뽑았다.
생각보다.
아, 이거 풀세트 너무 예쁘다.
뭐야?
진짜 미쳤다.
뒷면 봐봐.
뒷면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아, 당장 달아요. 와, 극세사.
야, 우와.
진짜 예쁘다.
축하, 축하.
네, 일 그램의 차이를 봤어?
어, 일 그램 차이로 구매했어, 지금.
아,
잘 어울려. 어, 왜 이렇게 귀여워? 턱이, 턱이 발달해서 더 귀여운 것 같아.
<laughs> 테이프를 못 뽑았는데? 내려올까?
뭐야, 사이즈 너무 좋은데?
이러면 땀나는 계절에 이게 좋아.
나 너무 좋다. 어, 진짜 맞아.
흡수가 잘 되는 좀
맞아, 맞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사고 싶었는데
뭐? 어떤 거?
나는 메, 마이 멜로디랑 요거 시나모롤 쿠로미.
오, 의외네. 아.
아, 이게 온라인에서도 순삭이 돼서 품절이 돼가지고 진짜.
이렇게. 음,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폼폼푸린.
폼폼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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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폼폼푸린.
아, 폼폼푸린. 아, 나.
아니면 이렇게 문지르기 권법이라도 썼어야지.
이게 이 피브이씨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다가, 어, 귀엽다.
아.
가챠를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어. 음.
또 안 나오겠지?
설마.
쿠로미 아이멜로디 시나모롤 갑니다요.
갑니다요.
어떻게, 뭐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어, 어, 그래. 그래. 저게 닿지 않게 문질러야지.
아, 알았어. 잠깐만, 다시. 간다.
제발.
아, 과연. 어? 아니다. 다른 거야.
아, 다행이다. 아, 아닌가?
그런가?
아닌가?
어? 또? 아니, 잠깐만. <laughs> 내가 이걸 이러려고 뽑은 건 아닌데. 오늘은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인가 봐. 아, 그래.
아.
그만해, 그만하겠다.
아니, 이거 나 줘. 그럼 내가 하나 뽑아줄게.
아, 그래, 그래. 어? 진짜?
어. 내가 하나 뽑아줄게.
진짜? 그래?
나도 내가 어디서 이렇게 받은 게 많아가지고 내가 한번 베풀어야겠어.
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갖고 오자, 일단.
진짜 이거 말고 아무거나 다 뽑아도 될 것 같아. 나는 키티도 괜찮을 것 같아.
자, 뭐 중복만 아닌 걸로?
응.
뭐야? 몰라.
어? 어? 뭐야?
설마.
아니지?
아, 근데 키티가 나왔어.
아, 깜짝아. 아, 키티야?
어, 키티가 나왔어.
아, 키티 괜찮아.
아니, 왜 하필 키티가 나오냐?
아니, 이렇게 귀여운 쿠로미도 있고, 아이멜로디 있고.
아니, 진짜 아니, 이렇게 하게 되네. 봐봐. 이런 느낌.
아, 어? 귀, 귀, 귀엽다.
귀엽긴 해.
이거보다 훨씬 이쁜 것 같아.
어. <laughs> 자, 여기.
고마워. 에휴.
일단 뭐, 원하는 건 못 뽑아줬지만.
에휴. 그래도 이게 아닌 게 어디냐. 두 개일 뻔했는데. 아. 얘 나오면 어떡해.
아, 최악이야.
얘는?
아, 시, 좀, 이- 이거, 그냥 괜찮고, 얘는 너무 감사하지.
얘는 똑같다. 이거랑.
어, 그렇다. 이 나오면 정말 좋겠지만.
이것도 귀엽다.
해보는 수밖에 없지, 뭐. 왜냐면 한교동은 좀 귀하니까.
그치?
그지 않아?
응. 한교동만 있는 건 귀한.
아, 이거 나왔다.
어? 어? 좋다, 좋다, 좋다.
이거 나왔다. 다행이다, 그래도. 엥?
와.
음.
어, 잘 뽑았다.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예쁜데?
아, 너무 귀여운데? 오케이.
의자가 미쳤어. 그 의자가 좀 멋있긴 하네. 내가 골라.
이거, 이거 다시 목표로.
어, 나 이거 가격도 너무 좋고.
무조건 구해서 간다.
이거.
어, 이치란.
이치란이랑 빙수 대제도 좀.
제발.
제발. 근데 만약에 안 나오면 또 할 의향 있어.
가격 괜찮으니까, 그지?
어.
맞아.
나오겠지.
나와야지.
아! 단어, 다, 단호박이다. 근데 예쁜데, 아, 예쁘다.
음.
부채 모양인 거야.
어, 부채가 있네?
이게, 어, 내가 보기에는 이번 시리즈가 좀 회심의 시리즈인 것 같기는 해.
아, 부채가 받침대인 거야, 이거. 음.
좀 아쉽다. 얘는 라면이 나오겠지?
<laughs>
아, 이치란. 어? 아!
자석이 나네.
자, 아, 자석이다. 아, 근데 나쁘지 않은데 이게 라면이 없으면은 의미가 나인데.
아, 나쁘지 않아. 어, 그러니까. <laughs> 보지도 않아.
아, <laughs> 볼 거야. 볼 건데.
알겠어.
아, 하나 더 할 거야, 근데. 어, 어쩔 수 없다.
아, 알겠어.
에이씨.
하나씩 더 할 거야? 아니면 하나만 더 할 거야?
하나씩 더 할 거야. 아, 근데 뭐가 안, 뭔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대박 아니야.
절대 모르겠어.
근데 이제 라면은 그거 알지? 파츠가 많으니까 비닐이 돌돌돌 말려서 들어가 있어서 적당히 흔들려.
어, 올려. 어.
적당히.
음.
가벼운 듯 적당히 흔들리는.
아까 흔들리는 걸 했거든? 안 흔들리는 거 할게.
아.
이렇게.
같은 장면 아니고.
나오겠지.
지금 내가 더 간절한 마음이야. 제발, 제발, 제발. 아이씨. 진짜 어떻게 그걸 아닌 것만.
아닌 것만 쏙쏙 나와.
어, 그래도 진짜 감사한 건 뭔지 알아?
아, 중복이 없다는 건데.
중복은 아니라는 거야. 근데 어떻게 그것만 피해가. 너 진짜 네 촉이 이상해.
아, 똥촉이야, 똥촉. 아, 어, 어이씨. 그거, 어, 아! 중복이? 어, 중복이야. 어이씨, 나니, 나니. 처음 거 할까, 그냥? 중복 나올 것 같아. 이거 안 보여. 그래. 라면 어떡하지? <laughs> 아니, 지금 여기다 지금 천만 원을 쏟을 일이냐.
아니 진짜. 나 이게 더 많은 것 같아.
그래.
아 근데 나 책임지고 싶지 않은데. 얘는 라면인 것 같아서 일단 그렇게.
음. 얘는 진짜 모르겠어.
아 진짜 이거는 너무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몰라. 그냥 운명에 맡길게.
분명히 바뀌자.
아, 나오면 진짜 해피엔딩인 거 알지?
진짜 어 알지? 풀셋. 한참 한참 풀셋.
아, 진짜. 그, 아.
또 수박이야?
근데 웃음밖에 안 나온다. 아니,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나 눈물이 고였어.
아 좋아.
웃겨가지고.
아니 근데 그래도 비슷하게 접근했어. 그지 않아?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와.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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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라멘 엔딩.
드디어 나왔다.
와, 내가 너무 좋아해서 이치란 그릇 세트 샀거든. 그리고 집에 이치란이 있습니다요.
이치란 먹을 때 이거 옆에 놓고서 먹어.
그래. <laughs> 이거 봐.
우와 디테일 장난 아니네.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진짜 골라줘. 골라주세요. 이제 나를 믿지 않을게.
이거 해봐.
그래봐? 알겠어. 진짜 마지막이야, 그냥.
찐막 찐찐막. 진짜 찐찐찐 찐막까지 온 것 같아 지금.
내가 거짓말쟁이긴 한데 이건 진짜 마지막으로 할게. 어. 지금 안 나오면은 진짜 운명이 아닌 거야.
안 나오면
음.
근데 이쁘다.
아, 진짜 예쁘다, 이거는.
근데 이게 뭐라고 내가 <laughs> 강의를 그랬는지 싶긴 한데 이게, 어, 이게 메인이야.
예뻐. 이게 메인이야, 솔직히 말하면.
예뻐.
아, 이건 이거지.
아, 진짜 끝냈다.
아, 이제.
끝냈다는 이제 안도감과 집에 갈 수 있다는 다행스러운 마음.
다행이다. 예. 아, 정했어. 이걸로 정했어. 그냥 이거에 반했어. 안 할 수가 없어.
그래.
어. 아, 이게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 가봐야겠어.
길가에서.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어, 진짜?
나는 회색 되게 마음에 들어.
어, 회색 고양이.
이것도. 그냥 고양이 다 좋아.
셋? 어?
귀여워.
제일 귀여운 거 뽑았다.
어, 귀여워.
귀엽지? 내가 무뉴 보유자로서 얘는 진짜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
어, 진짜 그럴 것 같아.
차가 왔다.
어, 왔네. 미친.
진짜 귀엽지?
아, 이거 타자. <laughs> 이것도 못 참겠어가지고. <laughs> 버스에서.
어, 뭘 좋아해?
이거 아니면 이거.
응, 응. 어, 이거.
얘는 이거 같이 나오니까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응,
얘랑 얘랑 애는 이거 중에 하나가 같이 나온대.
응. 어.
어, 얘는 나무 꼬챙이 도시락 꽂은 것 같아.
음.
이렇게 돼.
빨리, 빨리.
아, 진짜.
근데 그놈하다 되게.
아, 진짜 멋지게 생겼네. 약간 직, 직장 상사 같잖아.
음, 기, 기분 좀 나쁘다. 아니, 아니?
아유, 세 개 중에서도 이거 나왔어.
아이고.
이렇게 귀여운 것 중에서 이거 나왔어.
그러네. 이거 명란이 좀 있었는데.
아, 야, 이거 미리 까봤으면 하나 더 사올 텐데.